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화성시가 반대하더라도 수원 군공항 이전 사업을 일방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절차별 기한을 정하고 화성시장의 고유 권한인 주민투표권을 빼앗아 일방적 이전을 강제하는 법안들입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에 소요되는 막대한 비용을 국가가 공동으로 부담하게 한다는데요. 수원시만 좋고 화성시는 나쁜 군공항 이전 특별법 개정안, 화성시는 반대합니다. 김진표 의원이 발의한 개정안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정안은 피해 지역 주민의 의견은 무시하고 일방적인 주민투표를 강제하려고 합니다. 주민투표 실시를 지자체장의 고유 권한으로 정한 지방자치법 및 주민투표법을 위반한 것으로 옳지 않으며, 이러한 주민투표는 피해 지역의 의견은 반영하지 않고 지역 간 갈등만을 야기하는 잘못된 개정안으로 화성시는 반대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광주 지역 의원들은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일부 개정하여 발의하였습니다. 개정안은 예비 이전 후보지 선정부터 이전 부지 선정계획 수립까지 기한과 절차를 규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국방부 장관이 이전 주변 지역에 대한 지원사업 비용을 부담하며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이전 부지 설치 비용을 지원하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정안을 제안하는 이유는 강제 조항을 명시해 이전 부지 주민과 지자체가 반대하더라도 군공항 이전 사업을 일정 안에 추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개정안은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개정안은 군공항 이전법 제정 취지에 위배됩니다. 개정안은 기존 기부대 양여 방식의 사업을 국책 사업화함으로써 군공항 이전 및 지역 지원에 필요한 사업비를 국가에 공동 부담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는 국가에 엄청난 재정 부담을 일으킬 것입니다. 두 번째, 개정안은 종전부지 지자체에만 유리한 내용입니다. 개정안은 이전부지 주민들이 반대하더라도 정해진 처리 기한에 따라 군공항 이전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우 편향적이고 무리한 요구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법 개정은 형평과 균형의 법 제정의 원칙에 위배되며 이전 부지 반대 의견을 무시한 진행은 대의제 민주주의 원칙을 위배합니다. 화성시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국방부가 수원시의 전투 비행장 이전 건의를 수용해 화성시 화옹지구를 예비 이전 후보지로 지정한 것은 화성시민의 동의 없는 일방적 지정이었습니다. 더욱이 수원 전투 비행장과 근접하고 있는 화성시민은 수십 년 넘게 전투기 소음과 고도 제한으로 정신적, 물적 피해를 겪어왔습니다.
군공항 이전은 이러한 고통을 화성시 전체에 전가하는 것이며 화성 시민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화홍지구를 예비 이전 후보지로 지정한 것은 지역 간 갈등을 조장할 뿐입니다. 우리 화성시는 군공항 이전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분명히 반대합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 사업은 원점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